백성들은 알아. 더 말하면 무엇하겠습니까? 눈물 지어 한숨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백궁암입니다. 뭐 늘상 얘기했지만 이제 똑똑하신 분이니까 고생을 많이 해서 이 자리까지 오시기가 힘들었잖아요. 영특하고 민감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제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자수성가를 하신 거거든요. 노력파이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조숙하고 임기응변도 능하시고, 그래서 생년월일 이런 거는 모르지만 이분 자체를 지금까지 내가 본 결과 이분은 그래도 자기 운이 있어서 이만큼 만들어 오셨다 해서 관상이 일단 나쁜 관상이 아니시고요. 이분 자체에서 사람들을 이끄는 힘도 있다. 근데 숨어 있다가 한순간에 드러나는 분이 맞고요. 그랬을 때 이제 정치 때문에 그런 거지 인상이라 하는 거는 이분은 좋아. 말년에도 그래도 크게 화를 당하지 않는 관상이다 라고 하는 게 깃볼 때문에. 깃볼에 우리가 부처님 깃볼이라 하잖아요. 내 이런 얼굴에 윤곽이나 힘에 깃볼이 받쳐줘요. 모든 구설이나 이런 거를 한 번에 모든 걸 내려놓는 게 아니라 받쳐주고, 그거를 말년에 내가 내 두로, 이분이 왜냐면 머리가 좋다 그랬잖아. 이 좋은 머리로 이 분이 이 정도 자리를 지금 잡아오신 거는 대단하게 힘든 과정이 있었다는 건 맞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분명히 이분은 우리가 모르는 뒤에 당신의 영특함으로 그 순간의 인생의 마무리마저도 당신은 크게 화를 입지 않는다. 이게 있어. 이게 귓볼이 여기가. 그래서 여자들, <laughs> 나 이 얘기 또 하면 성형외과 홍보하는 거야. 여자들 여기 귓볼에 볼 넣는 거야. 이게 내 말년에 내 힘을 내가 지금 만들어 온 과정을 지키는 힘. 이 부처님께서 귀가 부처님 귀니라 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만큼 당신의 자비로서 만백성을 지켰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상중하를 다 볼 때 이게 말년에 이분은 이 힘이 있어서 당신이 현명하시고 똑똑한 지혜를 그래도 내가 이제 대선에서 내려오셨을 때 이거를 바로 다 내려놓지 못해. 그래서 안 좋은 일은 겪으실 수는 있어도 내가 뒤에 내 영특함으로 숨은 내 자리 말년이 복은 그대로 지니고 가실 거다라고 하는 게 깃벌의 힘이 있어. 지금 전 세계가 금융위기인데 이런 거에서 이분도 그나마 이 정도면 잘 지켜주고는 계시다 라고 이제 솔직히 이제 그렇게 얘기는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그 어떤 분이 여기 이 자리에 있었다 해도 더했으면 더했지. 당신의 영특함으로 지켜온 자리에 지금 어디든 관을 쓰면 구설은 많지만 그래도 임기가 끝나시고 내려와도 그 화라는 거는 넘어갈 수는 있어도 크진 않다라고 해서 이분이 전체적인 운은 사실 말년으로 갈수록 더 쌓여져 가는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없습니다. 관상적으로 봤을 때 눈에 힘이 생기셨고 부리부리, 그전에는 눈치를 많이 보는 눈빛이어서 눈이 빨간 분들, 흰자가 좀 깨끗하고 맑아야 되고 눈이 영롱해야 되는데, 그 전에 내가 이분을 관상을 봤을 때, 그러니까 2000년 초반 때, 그때는 눈이 좀 홍조기가 있어서 빨갰어요. 밤낮을 샜다라는 뜻이야. 그러면서 눈이 빨간 사람들은 보면 내 운이 신수가 앞을 내다보는 힘이 없거든요. 그때는 명예를 갖지 못하세요. 이분이 지금은 눈에 힘이 생겨서 이글아이가 조금 돼서 파워킹으로 올라가 있는 현 상태에서, 그래도 저분께서 눈에서 그래도 지금까지 본 시간 동안 많이 힘이 생겼다라고 해서 눈빛이 일단은 많이 바뀌신 건 있어. 눈빛이 바뀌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다른 거 없습니다. 부탁 하나 하자면은 인자하신 성품으로 현명하신 선택으로 지금 하나하나 구설도 많고 그 영특함으로 자리를 또 지켜가시면서 우리들을 도와주시고 애를 쓰시고 계신 건 알겠지만 꼬리 자르긴 하지만 백성들은 알아. 더 말하면 무엇하겠습니까? 눈물 지어 한숨이랍니다. 조금만 힘내셔서 마무리 잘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